우와.
오, 치즈다, 치즈.
뜨거워.
하하하.
저 떡?
저는 요리고자예요.
난 개자랑.
카레 김치찌개 뭐 이 정도?
엄마가 음식을 너무 잘하셔서 라고 변명을 해볼까?
자취할 때 요리 일기를 엄마한테 막 보냈어.
그게 요리 일기가 되는 거야? 이게 방송인가?
오빠 밥 짓잖아.
보이스카우트 어렸을 때 했었는데 냄비에 손 딱 넣어가지고 딱 이만큼 물 넣고 끓이면 돼요.
후루땅.
근데 후루타 아니 <laughs> 탕후루.
따라해보세요. 탕후루.
asmr 그 찾다가 탕후루 에이에스엠알이 나오는 거예요. 착 착 씹어 먹는데 그 소리가 좋은 거야.
길거리에서 파는 음식이야.
우리나라 건 줄 알았는데?
탕후루가 어떻게 우리나라 거야?
탕후루.
저희는 젤리로 할 거예요. 마시멜로우랑 햄버거 젤리.
야, 녹지 않을까?
자두랑 청포도로 할 건데 무른 과일을 사용하면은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할 땐 좀 단단한 걸로 탕후루를 만들면 됩니다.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는 남들과 다른 길을 간다, 오케이? <laughs> 이영자 핫했던 소떡소떡을 가지고 왔어.
소떡소떡.
아!
냄비에 설탕과 물을 넣고 설탕을 끓입니다. 중, 중불에 끓이시면 돼요.
설탕 두 컵, 물 한 컵.
설탕 두 컵, 물 한 컵.
원래 단짠 단짠의 조화가 기가 막힌 거 알지?
뭐해?
안 뜯겨. 취향 누나 이거 못하겠어.
맥주 뚜껑 막 숟가락으로 따고 나 그러지 않아?
숟가락으로 어떻게 떠? 맥주를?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봐.
이거 잡아봐.
무시무시한 여자야.
끓이고 붓는 게 아니라 그냥
그리고 설탕.
오.
오빠 휘저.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
내 마음이 타고 있잖아요.
튀긴다 이거. 저 떡?
꼬치에 꽂아볼게요.
자두는 자두대로, 포도는 포도대로.
하나는 햄버거 꽂고 하나는 이거를 가로로 꽂자.
<laughs> 이거 뭐 전상이야? 소류탄이다 소류탄.
아 진짜 맛있겠다 이거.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이거 신지 안 신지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지 않아?
아니야.
너무 성의 있게 젓는 거 아니야? 좀 성의 있게 저어줘.
야, 소리 오진다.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게 보인다.
이렇게 튀기듯이 원래 구워야 맛있는.
그래.
약간 엉덩이를 딱 조준.
얼마나. 야.
어? 토끼! <laughs>
어, 하지마, 나 무서워.
못 피해 이거? 젓가락 들고 있어. <laughs> 몸에 딱 잡아.
끓기 시작하니까 올리고당을 넣어볼게요.
말고, 어, 음. 나랑 결혼해 줄래?
그냥 소떡소떡 하면 안 돼?
하는 거란 말이야. 아니야, 근데 기대되지 않아? 소떡소떡에? 탕후루 시럽 좋아하는.
전혀 안 되는데?
<laughs>
한번 물려 넣어야 돼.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나 한 입만 줘봐.
어, 깜짝아.
뜨거워.
깜짝아, 깜짝아.
튀었어.
<laughs> 야, 이거 먹어, 빨리.
보이니?
항상 조심하면서 만드셔야 됩니다.
기포가 올라오고 십이 분 이상 정도 끓여야 되니까.
이제 끈적끈적해질 때까지 놔둬야 돼, 이제.
호일 깔아야 되나?
오, 너 떡 한 입 먹어봐라. 먹어봐!
이거 봐봐. 물이 끈적끈적하잖아.
물이잖아. 물 한 입 먹어.
봐봐. 야, 봐봐.
어딜 봐서? 호도도도독!
수술 들어갑니다.
빰빰.
빰빠라밤. 소세지가 거쳐간 그 길 그대로 떡이 지나간다.
이제 부, 어, 재밌겠다.
일단 이거 한번 부어볼까?
어. 너무 뜨거워.
짜잔!
아니, 내가 잡을 테니까 오빠가 부어. 아, 윤기가 아주.
오, 오.
오, 오, 예쁜데?
이쁜데?
이대로 하나, 둘, 셋. 아우, 이거 진짜 맛있겠다.
어, 개 녹았어!
맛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야.
어, 맛있을 것 같아.
야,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야.
야, 근데 이게 뭔가 이쁘다. 뭐 투명색 뭐 씌우는 것처럼.
얼음 막을 씌우는 것 같아.
그거 아닌데?
맞는데?
그게 아니야.
오빠랑 나랑 색이 다른 걸 수도 있잖아.
우와.
돌려 감아가지고.
아니, 이게 됐는데 보이는, 보이는 거만 이런 거야.
그냥 한 번 더 해봐. 그냥 한 번 더 하라고.
<laughs> 이 새끼 내 손까지 담글라고.
녹아도 얼추 괜찮거든.
어. 어, 예뻐, 예뻐. 솜사탕 같아.
오, 치즈다, 치즈.
나 냄새가 완전 달아.
어머, 너무 예쁘게 생겼어! 저희 이대로 이제 삼십 분 동안 굳히고 오겠습니다.
야, 이게 색깔 이쁘다.
아니, 윤기가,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
이거 빨리 이거 찍어주세요. 아니, 이미테이션 같아, 근데.
어, 이미테이션.
진짜 비주얼 미쳤다.
오빠 뭐 먹고 싶어? 오빠 이거 먹고 싶지? 그럴 줄 알았어.
난 청포도.
이거 잡아.
야, 청, 아, 청포도 먹을 거야, 임마.
안 돼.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하나 먹으면 그냥 하루 칼로리 끝날 것 같은데?
잠깐만.
아유, 아, 뺏겼어.
어? 아버지.
먹어보겠습니다.
소떡소떡 먹을 줄 몰라?
입술에 붙었다.
이렇게 하면 우린 잘못한 거죠. 와자삭 와자삭 소리가 나야 되는데.
asmr. 이번엔 햄버거 먹어볼게요.
아삭아삭해, 사탕 같아.
맛있다, 근데.
어, 왜 말도 안 하고 먹어?
<laughs> 맛있네.
어!
나중에 양치 안 되는 거 아니야?
색깔이 예쁘니까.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지.
응.
음. 떡의 그 쫄깃한 식감과 소세지의 풍미가 넘치는 육즙에 사탕 같은 시럽이 깨져, 입에서.
이 비율이 없었어요. 잘못, 잘못 비율을 잘못 맞춰서 그래요.
내가 먹고 싶은 거를 만들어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
아, 일단 만든 건 너무 재밌었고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간식을 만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건강에도 조-, 좋으니까.
아니, 근데 소떡소떡 진짜 괜찮아.
음.
나쁘지 않았어.
솔직히 우리 게 제일 맛있을 거야.
꼭 한번 만들어 먹어봐요.
먹고 읽고 닦으세요.
뭐 하세요?